요 사람 많아. 여기 왔으니 분량 뽑아야지.
그치 외부 나오면
음, 내가 맨날 집에만 있는데.
그다음에 광어를 얹으세요. 그다음에 얘를 얹으세요. 그게 1번이에요. 2번은 얘만 먹고 싶다 그럴 때는 뭐 와사비 묻히셔도 되고 식성대로 저희 김 드렸잖아요.
네.
김에다가 무슨 녹여서 싸 드세요.
네.
레몬은 무조건 여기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먹어봐.
자, 여기 있습니다. 네.
맛있어? 에, 간다. 아, 에, 에.
야, 너 이렇게 늦게 와.
맛있겠다.
어, 맛있어.
나 이번 겨울에 장어 안 먹었는데.
야, 돈 뿜빠이 하려고 존나 아껴 먹은 거 알지?
동아, 거기야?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안녕하세요.
나도 이거 막고 있어. 안녕하세요.
오, 냄새 좋아.
저희 세 명이. 근데 화이트 레드?
아, 화이트 마실까?
난 둘 다 상관없어.
소비뇽 블랑 먹자.
그럼 쌍세로 먹을까 그냥?
화이트로 시작할 거야, 레드로 시작할 거야?
호이패스로 먹을까 그냥?
화이트 먹다가, 아, 화이트 시작해서 화이트로 끝내.
어, 나 화이트 좋아. 나 화이트 먹고 싶었어, 요새.
초리죠.
좋아. 난 좋아.
아 근데 화이트 레드 먹을 때 먹을까?
화이트랑 레드랑 같이 먹을 거잖아. 여, 여기서 이 밤의 끝 잡을 거 아니야?
이거 먹고 그 다음에 먹. 응 맞아.
영혼 없어. 음, 너무 괜찮나.
잼도 있어, 잼.
찍을까?
내 청각장.
너가 보면은 누나 늙었어? 솔직히 얘기해.
똑같아.
지랄하지 말고.
진짜 똑같아. 누나랑 누나랑.
내가 그럼 그때부터 이렇게 늙었다고?
언니.
진심. 아 왜냐면 나도 그거를 나이를 먹으니까 늙은 걸 모르지.
너는 그때 그대로거든? 다크서클 조금 심해졌어.
아니야 그때도 존나 심함.
야.
그때도 심하다고 누나. 야 너 다크서클 존나 심해.
아.
누나 그렇게 말했어.
똑같은 소리 지금도 하고 있는 거야.
그래.
아니 근데 근데 내가 그때로 똑같다고?
똑같아.
개 같은 소리 하지 마.
화장 지우면 또 모르지.
그럼 그- 그러면 나 지금도 클럽 가면은 패스인가?
가.
맞아.
아니
근데 요새는 맞아. 패스야. 홍대는 안 될 듯.
홍대 못해, 홍대 안 돼. 비빌 수가 없어. 이태원 그냥 골드 가, 골드.
왜 골드 즐거워.
그니까.
나 골드 완전 내 사랑.
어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그거에 대해서 연애관에 대해서도 조금 그런 좀 열려 있을 필요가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얘가 좀 보수적이면서 friendly야.
나는 근데 20대 때 그거 많이 후회해.
어.
좀 문란하게 놀 걸.
아,
10대 때는 기회가 많았어. 근데 지금은 기회가 많이 없거든.
야, 이 새끼야.
그치.
할 걸.
바보 같은 놈아. 어휴, 좀.
그리고 영상 찍고 있는 거 알아?
굴레 뭐 중요한 거 아니야?
아 중요한데, 그러니까 그게 원래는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은 섹파.
50대에도 만나야지. 응.
오? 지금으로 치면 FWB야.
어, FWB가 뭐야?
Benefit with Friend.
이게
음, 친구도 될 수 있고, 어.
그러니까 친구로 지내는데, 그러니까 그런 이득은 취하는 거지. 관계로서의 그런 성관계나 이런 FWB 엄청 많이 써 누나.
아, 그러면 뭐, B 뭐라고? 나 새로운 단어 알았어. FWB. 몰랐어.
진짜 많이.
왜 이러는 거야?
조명 낮추세요. 조명 낮추세요.
언니,
조명 낮추세요. 조명 낮추세요.
이거 왜 이러는 거야?
잖아. 그러면은, 아, 아, 들어봐.
야, 야, 씨야.
아, 들어봐!
네네네네.
내 생각 들어봐. 언니가 사...
하나.
알았어. 내가 돌잔치마다 케이크 해줄게.
아.
기대해.
어.
뭐라고? 씨발 내일 뭐라고?
왜, 왜, 왜 자신감 없어? 왜 자신감 떨어졌어?
언제 먹을 수 있지?
언니, 근데 언니는 얘기를 안 해. 우리 케이는 올 때마다 주, 줄게, 내가.
아.